어서오세요. 댁마켓입니다. 고객님, 요 제품 같은 경우가 제가 추천하고 싶거든요. 설 특가로 드려요. 좋으세요? 좋으세요? 이거? 한우 안심하시겠어요? 하나 남았어요. 좋다고요? 고객님? 알겠어요, 알겠어요. 드릴게요. 드릴게요. 여기 담을게요, 일단. 아, 고객님, 계산하고 드셔야죠. <laughs> 촬영. 아스파라거스는 어떠세요? 네? 아스파라거스는 어떠세요? 고객님. 오늘 장 본 거 만족하세요? 설 음식 잘 하세요? 세대? 세대? 오늘 장 본 거 만족하세요? 세댁이 어떻게? 아, 만족하세요. 왜요? 깎아드려요? 더? 계산해드릴게요.